자, culture가 문화다 알고 있지? 어, 이거 왜 마우스가 잘 내 맘대로 안 움직여지지? 자, 끊어봐. 그리고 해석을 어려워하지 마. 그냥 자근자근 끊어서 해석하면 돼, 얘들아. 어, 어순이 다르다고 두려워할 것도 없어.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되니까. 자, 어떤 culture에서는, 어떤 문화에서는 우리 과일 말하는 거 파인애플. 이 파인애플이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어. 이거 여겨진다라는 뜻이야. 여겨진다. 자, 상징으로 여겨, 심볼. 무엇의 상징이냐면 welcome. 우리 welcome이 환영하다거든. 자, 환영하는 거야. 상징이야. others라는 뜻이 뭔지 아는 사람 말해줘. others. 맞아. 다른 사람들. 그지? 그러면 다른 사람들을 환영해 주는 거에 대한 상징이 바로 뭐야? 파인애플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문화권이 있대. 하지만 도대체 이 아이디어는 어? 우리 환영의 상징이 파인애플이라는 이 아이디어는 어떻게 해서 how 시작이 되었던 걸까? get started 되었던 걸까? 이런 표현이야. 여기서 문법적으로 알아야 될 걸 설명한다. 지금부터. 주어가 여기서 누구야? 주어가 파인애플이야. 맞아. 파인애플이 지가 생각하는 거야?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상징으로 생각되는 거야? 어, 그러면 능동태겠어? 수동태겠어? 그래. 수동태는 무슨 동사가 먼저 나왔어야 돼? be동사가 먼저 이렇게 나왔어야 돼. 그 다음 뭐가 나오지? 과거분사 PP. 그치? 이게 바로 수동태란 거야. 능동태의 반대말이 수동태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수동태라고 써놔. 그래서 여긴다 라기보다는 여겨진다. 생각되어진다. 이렇게 수동태로 해석해줘. 그 다음에 의문문의 순서 좀 잘 봐도 니네 중학교 1학년 올라가잖아. 이거 바로 시험범위야, 니네 학교. 자, 당연히 의문사를 가장 먼저 쓰는 건 당연한 거야. 의문사 가장 먼저 써야 돼. 의문사가 있으면. 그리고 자, 여기 did를 쓴 이유가 있어. 제발 여기다 be동사 좀 쓰지 마세요. 여기 get이라는 동사 보이죠? get. 얘가 동사 원형이야. 아직도 동사 원형 모르는 사람은 정말 큰일 난다. 정말 어떻게가 안 된다. 지금 와서 6학년인 이 시점에서. 야, 동사 원형이잖아. 그러면 주어 앞에 do나 does나 did 중에 하나가 필요한 거야. 얘가 주어야. 이 문장의 주어. 예? 그럼 여기 be동사 쓰는 거 아니야. 왜 be동사 쓰는 거 아니냐면 얘가 동사라니까? 얘가 동사인데 앞에 be동사를 또 쓸 수가 없다니까? 어, 조동사를 써야 되는 거야. do나 does나 did야. 근데 왜 여기서 did를 썼냐면 과거를 물어보니까 어떻게 시작되었던 걸까? 이렇게 해서 과거를 물어볼 때는 did를 쓰면 돼. 자, did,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의문사, did, 주어, 동사 원형. 이거 제발 순서 좀 기억해둬. 나중에 이거 다 풀려볼 거야, 선생님이. 자, 그 다음 봐. 그럼 파인애플이 손님 오면 대접하는 일종의 과일인가 봐. 근데 유럽 사람, Europeans는 누구야?
유럽 사람들이. 자, 유럽 사람들은 처음에 알았어. 이 learn이라는 게 배우다거든. 원래 알다. ed 붙으면 과거지. 알았다. 자, 뭐에 대해서 알았냐면 파인애플에 대해서 처음에 알았대. 원래 유럽에는 파인애플이 없었어. 근데 1493년도에 이 파인애플에 대해서 처음으로 아는 거지. 이 유럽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알았냐면 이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라는 사람이 있을 거야. 이 아메리카 대륙 발견한 사람. 이 콜럼버스가 그때 여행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Was taking 우리 trip 있지, trip. Trip이 여행이거든. 여행을 하고 있었어. 근데 몇 번째 여행이었어? 몇 번째? 어, 맞아. 두 번째 여행. 근데 어디로의 두 번째 여행이었냐, 얘들아? 너네 Caribbean Bay 알아? 이거 카리브해로의 두 번째 여행이었어. 이 사람이 탐험을 많이 했잖아. 근데 이제 우연히 거기서 파인애플 발견한 거지. 그지? 어떤 그 카리브해에서. 얘들아, 여기 좀 보자. 동사가 제일 중요한 거 알지? 여기 보면은 was라는 be동사가 있어요. 그죠? is의 과거겠죠? 그럼 take에 ing라는 게 붙었어. 이거 뭐라고 불러, 선생님이? 이거 현재 was는 현재가 아닌디? 어, 과거지. 거기다 써놔. 과거 진행형. 얘가 말해 is면 현재 진행형이 맞지만 얘가 was니까 당연히 과거 진행형이야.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뭐뭐 하고 있었다라고 해석해 주면 돼. 그래서 여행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뭐뭐 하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 과거 진행형은. 자, 그의 크루는 뭐야? 크루? 너네 배를 운전하려면 콜럼버스 혼자 가면 안 되지. 선원들이 있어야 되겠죠? 이 크루는 선원들이야. 그의 선원들. 예? 그의 선원들은 우연히 발견했어. found, find의 과거형이죠? 자, unusual이 뭐야? unusual. 좀 특이한 과일을 우연히 발견한 거야. 그치? 우리나라도 파인애플이 없었잖아. 그치? 자, 그런데 이 파인애플 겉모습이야. outside. 그치? 이 파인애플 겉모습이 부드럽니? 거칠거칠하니? 굉장히 rough하죠. Rough. Rough는 거친이야. 거친. 예? 거칠었어. 거칠었어. 거친. 마치 뭐처럼 거칠어? 솔방울처럼. 그치? 얘들아, 이때 like는 좋아하다 아니야. 그치? 뭐뭐처럼이야. 자, 뭐뭐처럼 이런 걸 전치사라고 합니다. 선생님 평상시 하는 말을 정말 잘 들어둬야 된다. Pine cone이라는 것은 솔방울이야. 그치? 솔방울을 거칠거칠하잖아. 이 솔방울처럼 거칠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pine을 따온 거야. 원래 pine이 소나무거든. 알겠지? 자, 소나무 솔방울처럼 거칠거칠했어. 그런데 however, however 뜻이 뭐라고? 그러나. 그러니까 누구랑 똑같아, 결국은? But이랑 똑같겠지. 그렇게 되면. 하지만 그 파인애플 안은 어땠어? 사과 맛이 났어. 예? 그래서 애플이 사과죠. 사과처럼 그랬다 이 말이야. 이때 was가 뭐 be동사잖아. Like가 또 동사일 수는 없어, 얘들아. be동사 뒤에 like가 동사일 리가 없어. 우리 be동사가 앞에 나오면 like는 전치사야. 그래서 이거는 뭐뭐와 같았다 이렇게 해석해줘, 앞으로. be동사 뒤에 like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라고? 뭐뭐와 같았다. 이렇게 과거니까 여기서는 was니까. 이 겉모습은 되게 막 울퉁불퉁하고 거칠거칠하고 그래서 파인애플 이렇게 쓸 때 껍질 깔 때 굉장히 힘들어, 사실은. 요즘엔 다 까져 있는 게 나온단다. 그래서 다 잘라놓은 거 사지, 슬라이스로 된 거. 그래서 이게 사과 같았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애플을 따온 거야. 알겠지? 그래서 오늘날 파인애플이 된 거야. 이 파인 애플 이렇게 해서 된 거지. 예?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얘들아? 누구밖에 안 나왔어 위에서? 선원들 맞아. 이 선원들이지? 이 선원들이 bring의 과거가 brought야, 그지? 자, bring의 과거가 bring, brought, brought 이렇게 우리 해줬지? 가져왔대요. 그 독특한, unique한 과일을 다시 가져왔어. 어디로 가져왔어? 집으로 돌아오면서 유럽으로 가져온 거지. 그치? 그렇게 해서 이제 유럽에 파인애플이 등장하게 된 거야. 이때부터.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거 봐봐. 아, 솔방울처럼 생겼잖아. 그지? 근데 이 과즙은 약간 사과 맛이 났다는 거지. 그래서 이걸 파인애플 이렇게 된 거지. 나중에 가서 이제 later, 나중에 자, 유럽의 농부들, farmer들이 자, 우리 try는 뭐뭐, 이 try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지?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야. 자, grow는 여기서 재배하다야, 그지? 자라다 이게 아니고 재배하다. 자, 파인애플을 재배하려고 노력을 했대. 너무 맛있거든? 이거 한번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지. 그러나 environment가 뜻이 뭔지 아는 사람? 어, 환경이지, 그치? 자, 우리 유럽의 환경은 사실 파인애플 재배하는데 별로 좋지 않았어. 우리나라도 지금 파인애플 어디서 재배하지? 주로? 우리나라에서? 어, 그러니까 그 중에 그나마 제일 따뜻한 지역이 어디야, 우리나라에서? 제주도지. 그치? 그래서 파인애플 제주도에서 재배합니다, 지금. 우리 was가 무슨 동사야? 그치? 따라봐. be good for ing 시작.
Big 4I.
어, 다시 해봐. be good for ing 시작.
Big 4I.
어, be동사 뒤에 good for 하고 이 for가 전치사라서 뒤에 동명사 나온 거 확인할 거야. 뭐뭐에 좋다란 뜻이야. Be good for 뭐뭐에 좋다. 근데 문제는 여기 뭐가 붙었어? 어, 그럼 뭐뭐에 좋다겠어? 뭐뭐에 좋지 않았다겠어? <coughs> 그치? 자, 그래서 growing은 재배하다. 재배하는 거에 좋지 않았어. 환경이 별로 안 좋았어. 네? 이 파인애플 재배하기에 이 유럽 환경이 별로 안 좋았던 거지. 자, 그래서 이때 it는 뜻이 없어, 얘들아. 자, took는 시간이 걸렸다라는 뜻이야, 얘들아. take의 과거지? 시간이 걸렸는데 거의, almost가 거의야. 몇 년이 걸렸대? 읽어봐. <coughs> 몇 년이야? 200년. 어, 거의 200년이 걸렸대.
자, 뭐하기까지? 성공적으로 successfully cultivate란 단어 알아? 어, 재배하다, 경작하다 이런 뜻이야, 얘들아. 경작하다, 재배하다. 자, 이런 뜻을 썼다 본데. 자, 파인애플을 성공적으로 경작하기까지 몇 년이 걸렸대? 200년이 걸렸대, 얘들아. 2세기, 2세기 정말. 2세기가 흐른 거야. For this reason 뜻이 뭐야, 얘들아? 이런 이유로란 뜻이야. 뭐, for this reason은 이런 이유로, 그래서란 뜻이야. 그래서 파인애플은 아주 진귀한, 희귀한 거였어. Rare, rare는 희귀한 거였어. 이렇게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열대성 과일이었단 말이야. 너네 지금 바나나 흔하지, 그치? 선생님 어렸을 때는 바나나가 거의 없었지. 거의 없어서 이제 정말 귀하게 아버지께서 이렇게 바나나를 구해오신 적이 있거든? 그때 정말, 어우, 그때 막 형제들이 서로 먹겠다고. <laughs> 정말 그랬던 그게 멀지 않은 과거입니다, 사실은. 자, 굉장히 이렇게 진귀했었어, 바나나도. 그것들은 되었다야. Become의 과거죠, became은. 완벽한 선물이었어. 누구한테? 손님들. 이제 귀한 손님들이 오면은 정말 이 파인애플을 대접하는 거는 정말 최고의 선물이었어. 자, 그래서 이 호스트는 누구냐면 주인들이죠. 주인들. 이 집 주인들. 이 집 주인들이 사용을 했대. 이 파인애플을. 뭘로써 사용했냐? 이제 데코레이션, 어떤 장식으로서. 왜냐면 이제 귀한 손님들 왔을 때 이제 접대하는 또는 장식용으로. 아니면 이제 음식 안에 이 dish는 요리야, 요리. 요리 안에다가 이제 어떤 장식용으로서 이렇게 했어. When은 뭐뭐 했을 때지. 손님들이 방문했을 때 말이야, 그들을. 그래서 그들은 이제 게스트들을, 그지? 자, 그러니까 우리 집에 되게 귀한 손님이 오신대. 그러면 이제 파인애플 내놓는 거지. 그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서. 너무 귀한 거라서. 자, 그러면 이것은 보여줬어. 자, 얼마나 많이, how much? 그 주인들이, 호스트들이 정말 가치 있게 생각했는지, 그들의 손님을. 알지? 그러니까 파인애플 내가 어느 집에 갔더니 나한테 파인애플 대접하신 거야. 그러면 그 주인이 나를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는지 느낄 수 있는 거지. 이해됐지? 아무나 주는 게 아닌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 혹시 문제에서 틀린 거 있어? 아, 참 안, 잠깐만. 일단 훑고 지나가자. 글의 제목이래. 자, 우리 welcome, welcome 환영해준대. 여러분의 손님을, 게스트를 무엇으로 환영해준대? 파인애플로. 그치? 그만큼 파인애플은 그 당시에 귀했던 그 과일이었기 때문이야. 일치하지 않는 건데 이거 왜 일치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얘들아? 이미 해석 다 했으니까. 카리브 해로의 몇 번째? 그렇지, 두 번째 여행이야. 여기 때문에 틀린 거야, 지금. 그치? 두 번째 여행. 그래서 틀린 거고 왜 성공적으로 파인애플을 재배하는데 200년이 걸렸을까요? 환경이 안 좋았잖아. 그지? 환경이 파인애플을 재배하기 안 좋았으니까. 그 다음에 파인애플은 무엇의 상징이었어? 환영의 상징이었지. Welcoming. 왜 ing가 붙었을까? 말해볼 사람. ing가 붙은 이유.
그렇지. of 때문에 그래요. 이 of는 뭐야? 전치사라고 하는 거 알지? 우리 전치사들은 뭐가 나와야 되죠? 동명사가 나와야 돼요. 자, 동사 나올 수 없습니다. 반드시 ing를 붙이세요. 알겠죠? 동사. 그다음 굉장히 귀한 거였죠. 그지? rare는 뭐 귀한 거, 뭐 드문 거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는 답을 미리 말해줄 필요가 없겠다. 얘들아, 중국에서는 귀신의 달이 있어. 그게 7월 달이거든? 7월 달에는 귀신의 달이라고 해가지고는 그 막 이 사람들 행사를 해. 여기 강에다가 이런 종이등 있잖아. 요걸 이렇게 등등 띄워놔. 왜 그런 줄 알아? 귀신이 와가지고 저승길 갈 때 길을 몰라서 캄캄해서 못 돌아갈까봐 이렇게 빛으로 등으로 켜놓고 귀신들이 자기 집으로 잘 돌아가라고 이런 이제 행사를 한다는 거지. 귀신이 무슨, 아유, 말을 말자, 말을 말아. 자, 보자. 캘린더가 뭐래?
음력.
어, 음력이야, 음력. 음력은 뭐고 양력은 뭐야? 양력은 이 달력이 양력이야. 그 음력은 이제 그 음력이라고 해서 저 빨갛게 조그맣게 써 있어. 예? 보자. 야, 어떤 중국 사람들은 미신을 믿어요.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지, 옛날에. 자, Chinese people, 몇몇 중국 사람들은 superstitious가 뭐야? 미신을 믿는 이란 뜻이야. 자, 미신을 믿는답니다. About은 뜻이 뭐야? 말해볼 사람. 뭐뭐에 대한. 그렇지. 그래서 이거에 대한 미신이죠. 자, 이거는 뭐뭐에 대한이라고 해석해줘. 몇 번째야? Seventh. 일곱 번째죠. 그래서 이 th가 붙으면 우리 서수산 거 알지? 몇 번째란 뜻이야. 몇 번째. 일곱 번째 달. 그러니까 몇 월이야? 일곱 번째 달이라고 했으니까 7월이겠죠? 자, 음력 달력으로 7월 달에 미신을 믿어요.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누구겠어? 당연히. Chinese people이겠죠. 중국 사람들. 이 중국인들은 믿어요. 무엇을? That 이하를. 여기 that을 생략했습니다요. 접속사 that입니다. 자, 게이트는 문이야, 문. 근데 어디로의 문이냐면 어떤 세계로 향한 문이야. 어떤 세계로의 문. 근데 누구의 문이냐면 이 the dead란 단어 있잖아. 원래 dead가 죽은이란 뜻이거든. 형용사. 근데 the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이거는 죽은 사람들 전체를 말할 때 쓰는 거야. 그래서 죽은 사람들, 그러니까 귀신들이지. 죽은 사람들의 세상으로 향하는 그 문이 열린다. 바로 그때 열린다. At that time은 그때, 그때. 그때는 언제야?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7월달. 그치. 7월달에 이 저승으로 가는 그 죽은 사람들의 그 세계로의 문. 그러니까 저승에서 이승으로 건너오는 거지, 오히려. 예? 이 사람들 말에 따르면 어떻게 건너와? 한번 지옥 가면 끝이지. 자, 어쨌든 봐봐. 여기서 보면 얘들아, they가 주어고 believe가 동사거든? 근데 여기서 게이트가 또 주어거든? 근데 또 opens가 동사거든? 어떻게 생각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이 돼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접속사가 여기 필요한 거야. 여기 접속사가 그래서 필요한 거고 이때 that은 생략할 수 있으니까 괄호를 묶어주면 돼. 근데 여기 주어가 좀 길지 않니? 막말로 얘가 동사일 거 아니야? 그럼 주어는 솔직히 얘네들이 다 주어야, 일단은. 근데 진정한 주어가 아무리 길어봤자 누가 주어랬어, 선생님이 항상? 항상 맨 앞에 있는 이 명사가 주어라고 했죠. 그럼 게이트가 주어란 소리죠? 근데 게이트는 몇 인칭 뭐게? 3인칭 단수 맞지? 자, 3인칭 단수야. 3인칭 단수니까 오픈에 뭐가 붙었니? 그래서 S가 붙었지. 이거 되게 중요한 거, 얘들아. 이거 S 안 붙여주고 니네 수일치 문제 내셔, 나중에. 고등부도 마찬가지야. 고등부에서 왜 이런 문제를 자주 내게? 주어 동사 사이가 계속 멀어지니까 그래, 얘들아. 자, 어쨌든 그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겠어? that은 그것은 means는 의미합니다. 여기 that이 또 생략돼 있어. 이 that이야, 이 that. 똑같은 that을 생략한 거야, 지금. 알겠죠? 자, spirit은 정령들, 그러니까 영혼들이야, 영혼들. 자, 누구의 영혼들이야? 읽어봐. 죽은 사람들의 영혼들이, 한마디로 귀신들이 자, 돌아갈 수 있다. Return. 그치? 자, 어디로? 이 땅으로. 그러니까 이승이겠죠? 여기서 말하는 이들이 말하는 것은 이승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승으로. 알겠지? 저승 말고 이승. 그러니까 저승에서 이승으로 온다는 소리야, 지금. 거꾸로. 그래서 그들은 부른다. 그 일곱 번째 달, 즉 7월 달을 뭐라 불러, 이 사람들이? 유령의 달, 즉 귀신의 달이라고 부르는 거야. 얘들아, 이거 몇 형식인 줄 알아? 부르는 건 누가 부르니? 중국 사람들이 부르지? 근데 귀신의 달은 뭐가 귀신의 달이니? 7월 달이죠? 그럼 선생님 이렇게 하면 몇 형식이랬지? 5형식 맞아. 그래서 얘네 둘은 주어랑 동사고 얘가 목적어고 목적어가 귀신의 달인 거잖아요. 그러면 는이 성립됐죠? 그럼 얘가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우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나올 수 있다. 부사는 못 나와도 명사나 형용사 이런 거 나올 수 있는 거 알 거야. 여기까지 문제 없죠? 자, 그 다음 보자. 바로 이 기간 동안에. 예? During 있어야 돼. During 뜻 아는 사람 선생님한테 말해봐. 뭐뭐하는 동안에지? 근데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단어가 for도 있는데 왜 여기선 for를 못 쓸까요?
어, 아유, 똑똑해라. 자, 이 this time은 특정 기간이지. 이 특정 기간, 이 특정 기간은 during을 쓰는 거야. 그럼 for는 어떨 때 쓴다고 배웠지, 선생님한테? 옳지, 숫자. 뭐 3일 동안, 5일 동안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가 나와줘야 돼, 여기는. 숫자가 나와야 그때는 for를 쓰는 거야. 예를 들어볼게, 얘들아. 3일 동안 이렇게 내가 말하고 싶거든, 지금. For 3 days 이렇게 쓸 때는 for를 쓰는 거야. 그때는. 알겠지? 자, 이 기간 동안에 Chinese people, 중국 사람들은 worry는 걱정한답니다. that 이하를 걱정한대. That은 접속사 생략 가능한데 여기선 생략을 안 해놓으셨네. 이렇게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자, 그때 나쁜 일이 왜냐면 온갖 귀신들이 다 내려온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bad things 일어날까봐 will happen 엄청 걱정을 했대. 아, 어떡하지? 야, 우리 뭐 좋은 행사, 뭐 집 이사 가면 안 되겠어? 이런 거 있잖아. 예? 이 달에 이사 가면 안 되겠어. 이러면서 이사 가다 귀신들이 뭔가 일을 벌일 것 같아. 자, 이거 occur 같아. OCCUR, occur. 발생하다, 일어나다. 하나 더 적을까요? 어머, 나 마우스로 왜 이렇게 글씨 잘 쓰니? <laughs> 뭐든지 이렇게 오래 쓰면 이렇게 익숙해지나 봐. 어? 진짜 전자칠판 없어서 너무 서러웠는데. <laughs> 자, take place. 알겠지? take place하고 같습니다. 자, 나쁜 일이 벌어질까봐 엄청 중국인들이 걱정했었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귀신을 달래준댄다. So, 그래서 그들은 절대 이사하지 않습니다. Do not move. 이사 가지 않아. 새 집으로 이사 안 갑니다. 뭔가 귀신들이 훼방 놀까봐. 아니면 이때 결혼식을 잡아도 안 되겠죠? 안 되겠죠? Get married. 결혼식도 안 잡는데. 왜냐면 귀신들이 훼방 놀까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막 사이가 안 좋아져가지고 막 이혼하고 막. 그럼 이제 귀신 다 하겠죠. 자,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만든대. Lots of food. 많은 음식을 누굴 위해서 만들어준대? 유령을, 귀신들을 위해서 만들어준대. 아유, 그러니까 귀신을 달래주려는 뭐 그런 의도겠지? 자, 여기 some이 있지, 얘들아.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이란 뜻이야? 그 some 뒤에는 뒤에 others가 나와야 돼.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자, some이 나오면 others가 나와야 돼. 어떤 사람들은 이런 거야. 자, burn이 태우다야. Burn. 그지? 너네 지폐 알죠? 그 뭐야, 우리나라 지폐 1만 원짜리, 5만 원짜리 이런 지폐 있죠? Paper money. 막 종이돈을 태운다는 거야, 지폐를. 뭐 하기 위해서? 이때 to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 주기 위해서 그런데 귀신들에게 안락함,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그런데 그래서 이 돈을 주는 의미로 돈을 태운대. 미치겠지? 자, 여기서 보면 뭐뭐 하기 위해서야. 이거 to부정사 맞지? 무슨 용법이라고 하더라, 이런 거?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죠. 그 중에 목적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줄여서 말하지, 주로? 부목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말하지. 부목. 이때 내가 뭘 했어? 이 to 앞에 뭐가 생략됐다고 했어, 이미?
So as to나 in order. 그치? In order to는 적어줬으니까 in order까지만 쓸게. 자, so as도 생략이 되어져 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들은 심지어는 자, 가지고 뭐라냐면 특별한 special한 귀신 페스티벌을 한대. 자, 몇 번, 몇째 날에 15th가 며칠이야? 15th day래. 15일. 그러니까 7월 15일이겠다. 그치? 15일. 자, 그 달이라고 했으니까 7월 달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7월 15일 날에는 얘네가 특별한 귀신 축제를 열어. 자, 그리고 그날, 바로 그날, 예? 사람들은 또 강 위에다가, on rivers, 강 위에다가 이 조명 있지? 아까 그 종이로, 이거 뭐라고, 조명, 뭐라고 이런 걸, 등, 등. 이 등을 이렇게 놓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래. 자, 귀신들이 뭐 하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그들의 집으로 가는 길을 find, 찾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 등을 둥둥 띄워 놓는 거야. 얘들아, 여기도 문법적으로 좀 보자. to 해석 어떻게 했더라? 방금 전에 해석 잘 들은 사람이 말해봐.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그럼 얘도 무슨 용법이야? 옳지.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고 했지? 자, 앞에 뭐가 생략돼 있다고 했어? 이럴 때, 뭐뭐 하기 위해서일 때, in order나 so as가 생략돼 있다. 그럼 너네 요즘에 5형식 배우지? 그 중에 find가 유일한 무슨 동사랬지? 옳지, 옳지, 옳지. 유일한 준사역 동사라고 했어. 그러면 이제 공식 말해봐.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누가 나와야 돼? to부정사나 동사 원형 맞아. 자, 그러면 help 다음에 목적어 귀신들이야? 예? 그럼 동사 원형 나왔어야 됐나? find 동사 원형 맞지? 그럼 잘 쓴 거지. 동사 원형 썼잖아, 지금 이 사람이. 그치? 하지만 누가 나와도 된댔어? 방금 전에 경원이가 to부정사 나와도 된다고 했지? help는? 그러니까 여기 앞에 to를 붙여도 된다는 소리겠다. 그치? 그래서 to find 써도 됩니다. 꼭 알고 있으세요. 거기다 공식 한 번 더 적고 외워. 지금 당장. 그다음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시작. 너네 아까 그거 많이 틀렸어. 지금 내 선생님이 아까 채점했는데. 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도 되지만 to 부정사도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둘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 선생님이 누누이 말하잖아. 하나만 알고 있으면 문제를 못 푼다니까. 자, 다시 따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시작.
Help 목적어 동사
한 번 더. help 목적어 to 부정사.
help 목적어 to
얘들아, to 부정사라는 게 뭐야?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지? 그러니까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뭐 그런 의도로 말한 거야. 그러면 여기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글의 제목은 뭐, 몇 번일까? 3번? 자, 잘 봐. 조심하세요. 왜냐면 귀신들이 다 막 땅으로 내려온다는 소리잖아. 뭐 어느 기간 동안에 조심하라는 소리야? 귀신들의 달. 그게 7월 달이겠지? 이 7월 달 기간 동안에는 뭐 결혼도 하면 안 되고 이사도 가면 안 되고 뭐 귀신을 막 달래주는 그런, 예? 그런 달이었지. 그래서 be careful, 조심하라는 소리였어. 그다음에 여기 이 문장이 어딘가에 들어갔어야 돼, 사실은. Instead 뜻 아는 사람 말해보세요. 옳지, 대신이라는 뜻이야. 대신에 자, 그들은 자, 귀신들을 어떻게 해주려고 노력해? 행복하게 해주려고 노력한대. 그래서 뭐해? 귀신들한테 뭐 했어 아까? 막 돈도 태워주고 음식도 막 저기 하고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그 좋은 일 내용 앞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잘 가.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지. 그치? 여기 보면 막 음식도 만들어주고 종이돈도 태워주고 뭐 길 잃어버릴까 봐 강 위에다가 뭐 paper light도 해주고. 그러니까 2번에 들어가야 말이 되는 거지? 그치? 됐죠? 그 다음에 중국인들이 음력 7월 귀신의 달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였어? 5번이야, 4번이야? 4번이지? 어, 이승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간. 그 다음에 Ghost Festival이 강의 종이돈을 그렇지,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게, 이 저승으로 가는 길을 한마디로 도와주기 위해서야. 그치? 어, 선생님 퇴근하셔도 돼요. 됐죠? 아하. 잠깐만. 숙제 지금 낼게. 제발 좀 숙제 안 냈다고 말하시지 말고요. 어, 자기가 직접 표시해 놓으세요, 그러면. 자, 24, 25, 26, 27, 28, 29쪽까지 숙제라고 표시해놔. 제발 좀 표시하고요. 다른 소리 좀 하지 마십시오. 29쪽까지 표시해 놓으세요.
네, 저 화장실.
어, 갔다 오세요.